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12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찬양드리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208장 내 주의 나라와 찬양드리겠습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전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 또 주님께서 우리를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에 역사하여 주시옵고 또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고 우리들 가운데 능력 주시어서 우리가 오늘도 이 예배 시간에 받은 은혜를 가지고 오늘 하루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또한 목사님을 통하여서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가운데에 성령님께서 크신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고 우리 모두가 다 그 말씀 우리의 마음 가운데 또 우리의 심령 가운데 새기고 또 순종하며 실천하며 살아감으로써 승리하는 우리 모든 남대전교회 성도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43절로 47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교단 총회 참석 중이십니다. 안전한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경은 마지막 때에 나타나는 현상으로 사람들이 돈을 사랑하고 교만하고 자만하고 비방하고 절제하지 못한다라고 여러 가지 모습들을 말씀하고 있는데, 그 근본 원인이 왜 그러냐라고 하면 자기를 사랑하는 자기 중심 때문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시대가 흘러갈수록 개인주의와 이기주의는 더욱 팽배해져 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사람들이 3, 3, 5 모여서 마을을 이루었고 낮은 담벼락 사이로 서로 인사를 나누고 또 음식을 나누는 그러한 모습들은 이제 TV에서나 우리가 추억으로 향수로 느낄 수밖에 없게 되었죠. 오늘날 대부분은 무슨 문화이죠? 아파트 문화이죠. 그래서 옆집에 또 내 윗집, 아랫집에 왕래하며 소통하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또 이웃에게 연락을 하는 일이라고는 불편하게 하는 소음에 신고하고 항의하는 그러한 전화밖에 없는 것이지요. 이렇게 사람들은 내 가족만 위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모두가 요즘 다 갖고 있는 이 스마트폰이라는 것도 함께 모여 누리는 문화라는 것을 없애버리고 각자가 따로 놀 수 있는 문화를 만들게 된 것이지요. 굳이 사람이 없어도 이제 외롭지가 않습니다. 굳이 사람이 없어도 이제 더 이상 심심하지가 않고 혼자인 것이 편해진 시대가 된 것이지요.
이러한 사회의 개인주의는 교회 안에도 틈타 들어왔습니다. 우리가 코로나를 기점으로 온라인 예배라는 것이 자리 잡게 되었지요. 온라인 예배는 집에서 혼자 드리는 예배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무나 편합니다. 또 시간과 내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는 효율적이고 효과적이고 내가 편리하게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다라는 것이 어느새 우리 생각에 인식되게 된 것이지요. 또 선데이 크리스천들이 있습니다. 교회가 그저 예배 한 번만 드리면 되는 것으로 인식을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일주일에 주일이라는 하루, 또 그 중에서도 한 시간이라는 그 한 시간만 잠깐 방문해서 예배드리고 나는 신앙생활 다 했다라고 그렇게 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공동체를 무시하고 개인주의적인 신앙에 익숙해지면 여러분, 신앙의 성장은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떻게 일어나지 않는다고요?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근본 시작이 공동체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개개인으로 냅두시지 않고 어디로 부르셨어요? 교회로 부르셨다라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공동체를 주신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해 볼까요? 이유가 있다. 네. 하나님께서 그냥 우리에게 공동체를 그냥 같이 있으면 더 좋겠지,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너무나 중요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공동체로 부르신 것이지요. 그런데 나 혼자만 신앙생활하고 나 혼자만 살아가는 것은 편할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 우리가 편한 것만 추구하게 되면 그것은 세상의 문화를 쫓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 한다라는 것은 불편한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나와 맞지 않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불편할 수도 있고, 또 공동체 전체를 위해서 내 시간을 맞춰야 되잖아요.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공동체 전체를 위해서 내 계획과 내 시간과 내 스케줄과 내 에너지들을 조정하고 맞추어야 하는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혼자보다 함께 신앙생활한다는 것은 여러 가지 불편하고 어려운 일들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 46절은 초대교회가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모였는데 그 모였다라는 것의 바로 앞절에 뭐라고 표현하냐? 힘써 모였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이렇게 공동체란 불편하고 어렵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힘을 다해야 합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힘을 쓰고 계십니까? 아멘. 아니면 그저 내가 편한 대로, 익숙한 대로 그렇게 다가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교회가 이 시대 가운데 교회가 함께 모인다라는 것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서로 마음을 합해 힘써야 하는 일인 줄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교회가 함께 모여야 하는 이유는 공동체로 인해서 성경의 가치들이 실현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최고의 계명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의 기본 전제는 이웃이라는 타자가 있어야 합니다. 또 너의 형제를 7번에 70번까지 용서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의 전제도 뭐죠? 형제라는 누가 있어야 돼요? 타자가 있어야 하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사랑하고 용서하고 희생하고 섬기고 헌신하는 이 모든 영적의 가치들은 혼자서는 이룰 수 없는 훈련입니다. 공동체가 함께 있어야지 행할 수 있는 영적인 훈련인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는 불편하지만 훈련을 하는 것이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목적이지 편하게 인간의 본능을 따라서는 안 됩니다. 사람의 본능은 개인주의와 이기주의에 빠지게 됩니다. 어린아이는 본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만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지요. 내가 배고픈 것, 내가 아픈 것, 내가 힘든 것, 내가 어려운 것, 이렇게 나만 생각하는 사람이 어린아이일 겁니다.
그러나 이 어린아이도 학교를 가고 직장을 가고 나중에 커서 사회생활에서 사람들과 어우르면서 나만 보던 시야에서 이제 주변을 보게 되는 것이지요. 나만 위하던 아이가 부모를 생각하고 형제를 생각하고 친구와 이웃들과 동료들, 그렇게 시야가 점점 넓어지면서 뭐가 되어가는 거지요? 어른이 되어가는 거지요. 그런 의미에서 어른이라는 것은 나를 보지 않는 사람이 어른입니다. 누가 어른이라고요? 나를 보지 않는 사람이 어른인 것이지요. 만약에 신체적으로는 다 큰 사람인데, 이렇게 다 키가 크고 몸이 큰, 다 큰 어른인데 아직도 그 생각과 마음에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만 위하는 사람을 보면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죠? 따라해볼까요? 유치하다. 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막 뭐 먹을 거 있는데 자기 배만 먼저 막 채우려고 하는 그렇게 다 큰 사람을 보면 우리는 마음속에 무슨 생각이 들죠? 저 사람 왜 이렇게 유치하게 사냐, 너무나 유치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겁니다. 유치하다라는 게 뭔가요? 아직 어린아이다라는 거지요. 신앙생활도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동체를 주신 이유는 이 안에서 우리의 신앙이 어린아이에서 장성한 어른으로 성장해야 하기 때문인 것이지요. 우리는 예수님을 처음 믿게 되면 어린아이의 신앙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 문제밖에 안 보지요. 지금 내가 힘든 것밖에 안 보입니다. 지금 나에게 어려운 것, 이렇게 나에게만 집중하고 나만을 위한 목적으로 신앙을 출발하게 됩니다. 어린아이의 수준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러나 교회 공동체에서 함께 1년의 시간을 보내고 10년의 시간을 보내고 20년 그렇게 교회 공동체를 함께 다니면 다닐수록 이제 내 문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주변을 돌아봐야 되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주변에 어려워하는 성도들을 찾아가서 위로해주고, 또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러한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져주고, 또 아픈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중보기도 해주고, 그렇게 나만의 위한 그러한 관심이 점점 점점 줄어들면서 타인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는 게 바로 어른의 신앙입니다. 그것이 장성한 자인 것이지요.
그리고 그러한 성장을 위해서는 무엇이 있어야 된다고요? 공동체가 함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공동체는 반드시 절대적으로 필요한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성령 강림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교회라는 것을 남겨주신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 남대전교회는 내 중심에서 벗어나는 신앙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죄가 무엇입니까? 결국에는 내가 중심에 서 있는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도 없고 이웃도 없고 오직 나만 생각하고 나만 위하는 인생은 죄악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반면에 구원이라는 것은 내가 중심에 있었던 곳에서 물러서는 것입니다. 내가 중심에서 빠지는 것이지요. 내 문제가 아니라 이제는 남의 문제를 위해서 아파하고 중보하고 기도하는 자세가 구원받은 자의 모습인 것이지요. 아브라함이 소돔성을 위해 기도했듯이, 모세가 이스라엘을 위해 기도했듯이, 바울이 유대인들을 위해서, 이방인들을 위해서 그렇게 헌신하고 수고했듯이 그러한 모습들이 구원받은 자의 장성한 모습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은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안에 있는 개인주의, 이기주의를 버리고 공동체를 위해 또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중보하고 관심 갖고 이해하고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온전한 교회 공동체가 되시기를, 또 장성한 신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마음을 같이하여 모이기를 힘쓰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편한 대로, 내 본능대로 개인주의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 안에서 예수님을 닮은 자로 훈련되며 연단되는 장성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예배하며 헌금을 드립니다. 감사헌금, 1000번째 헌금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영광 기쁨 되게 하시고 주님 나라 확장에 귀하게 쓰임받는 헌금 되게 하여 주옵소서. 드린 손길 위에 자신의 기도의 제목을 담았사오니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을 주셔서 늘 주님 앞에 감사가 끊이지 않고 간증이 넘쳐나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임재 충만케 하심이 오늘도 공동체를 위하여 나의 개인주의를 벗어버리고 함께 마음을 합하며 서로를 위하기로 결단하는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남대전교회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